안녕하세요. 온리아이성형외과 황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실제 디자인하는 그 느낌, 라인을 잡아보는 과정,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순간을 직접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매우 재밌는 질문이에요. 좋은 질문이기도 하고, 우리가 살다 보면은 누구 닮았다는 얘기를 들을 수가 있어요. 닮아 보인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의 기본 골격이 비슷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뼈의 모양이라든지 아니면은 피부 두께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비슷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으면 정말 비슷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자기가 이 연예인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런 느낌 만들 수 있냐고 오실 분들이 있어요. 실제 그렇게 해줘서 되게 만족도 잘 챙겨가신 분들이 있고, 그래서 그건 어느 정도는 저는 되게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아무리 닮았다 해도 그 눈 안에서 각자의 기호는 워낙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닮은 연예인분하고 아주 똑같진 않더라도 나의 기호를 좀 더 더해가지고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쌍꺼풀 수술은 사실 만들기 나름인 겁니다. 가능한 부분이 선택지가 나오죠. 그러면 거기에서 의사 선생님하고 이제 조율을 해가지고 고르면 됩니다. 병원에 오면은 원장 선생님이 이제 잡아주는 라인들 이렇게 있죠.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이거 집에 오면 나도 해보고 싶어요. 따라해보고 싶고, 오늘 조금 그거를 좀 해볼 수 있도록 클로즈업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아이라이너라고 하는데 집에서는 이제 긴 이쑤시 같은 거 있으면은 비슷하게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요거는 원래 눈이죠. 원래 눈. 근데 여기서 라인만 조금 더 높여본다. 감아보세요. 떠보세요. 이렇게 하면 라인이 여기 부분이 살짝 올라갔죠. 그리고 손을 대지 않고 있는 이 상태. 요거는 매몰 쌍꺼풀 라인입니다. 떠보세요. 여기를 라인을 하나를 잡고 제가 여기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동시켜서 제가 위로 눈썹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 과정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는 절개 라인에 해당됩니다. 든 만큼 이 피부가 이동하게 되겠죠? 근데 이동하는 만큼을 잘라낼 거예요. 자, 그리고 편안하게 떴을 때 눈은 이 눈동자가 좀 좁고 조금 힘을 줘 떴을 때 눈동자가 좀 올라가게 되거든요. 자, 이게 눈매 교정이 조금 들어간 눈이라 보면 돼요. 살짝 눈동자가 지금 살짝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눈매 교정까지 했을 때의 효과를 이렇게 쌍꺼풀 라인을 잡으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가장 낮은 라인을 잡으면 떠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건 인라인입니다.
여기서 조금씩 높여다 보면 떠보세요. 근데 여기는 여기 이제 바깥으로 나가잖아요. 이건 아웃라인입니다. 근데 여기 사이에 몽고주름이 이렇게 지그재그처럼 이렇게 껴있는 게 몽고주름이 있고, 그러니까 이런 눈, 앞에가 이렇게 길고 몽고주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눈은 아웃라인은 별로 안 이쁜 눈이 돼요. 그런 걸 참고해서 우리 라인들을 만들어 볼 수 있다. 자, 나한테는 어떤 라인이 어울릴 거냐, 이거는 상당히 어려운 질문이에요. 왜냐면은 선택지가 있으면은 개인의 선호도가 그게 워낙 다 다르니까 지금 뭐가 괜찮다라는 거를 결정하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음식으로 쳐도 뭐 매운맛도 뭐 단계가 있고, 싱겁게 먹는 분도 있고, 간이 좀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런 식으로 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뭐가 가장 베스트다 하는 건 사실 있진 않아요. 단지 잘 모르겠다 하면은 선생님한테 무난한 위치로 잡아주세요 하면은, 저는 그때 골라드리는 거는 다수 기준에서 다수의 만족도를 끌어낼 수 있는 무난한 그 기준으로 요즘 이렇게 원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그런 기준을 더해서 추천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최종적인 어떤 수술의 목표를 잡을 때는 환자분의 기호, 그리고 우리 원장 선생님들이 이제 추천해주는 그런 기준, 거기에서 이제 타협점을 찾아서 만들게 되는 겁니다. 수술 전에 충분히 얘기를 해서 원하는 라인, 내가 알고 있었던 거랑 또 다른 부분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원장 선생님하고 얘기해 보면은. 그래서 시간을 충분히 갖고, 그리고 질문을 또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좋은 결과를 보장하는 그런 계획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런 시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말고도 또 재미있는 내용들 앞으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빠르게 챙겨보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